낯설지?
네.
무슨 공부학원 같이. <laughs> 자, 스토리를 짜는데 어, 여러분이 어, 무조건 이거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 돼. 좋은 스토리를 짜는 게 아니고 스토리, 어, 스토리를 아, 야, 이거 이거 별로 안 나오는 느낌인데 잘 나와야 되는데 음, 비슷한 것 같은데. 아휴, 이거 엄청 잘라낼 거 많겠다. <laughs> 자, 스토리를 짜기 위한 스토리를 위한 아, 제목이 좀 저기 하다. 정신 자세. 어, 어, 정신 자세 되게 중요해. 왜, 왜 이럴까? 왜, 왜? 왜 이걸 제목을 했을까? 스토리를 위한 정신 자세. 온유는 웃었어. 왜 웃었을까?
저 자꾸 스토리를 짜다가 중간에 아, 이건 아니다 하고 없고 다시 하고 다시 하고 그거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가지고 그걸 타파하는 정신 자세가 필요하다는 걸 알게 된 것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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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어. 정신 자세. 어, 그걸 타파한다. 어, 자꾸 뒤엎는 거.
같아요.
마찬가지지. 어? 공무원도 마찬가지고. 니는?
저요?
어, 마찬가지야. 응? 소진이는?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어, 이게 왜 그러냐면 스토리란 정신자세는 일 번 <laughs> 욕심을 버려라. 어, 욕심을 버리자. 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짜고자 하는 스토리를 가만히 이제 나한테 컨펌 받잖아. 보면 나는 다 좋다 그러지. 그리고 내가 이렇게 좀 다듬으면은 괜찮아지지. 그러니까 뭐냐면 여러분들은 어, 그러니까 나같이 짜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근데 그러지 말라고. 그러지 않아도 돼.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내가 가르쳐 준단 말이야. 욕심을 버리는 게 진짜로 중요해. 잘 짜고 좋은 게 아니고, 어, 난 이런 스토리인 거야. 어, 난 이런 생각을 했어. 이 주제로 이런 생각을 했어. 이게 되게 중요하고, 내가 자꾸 얘기하잖아. 여러분들이 짜는 소재가 참 좋다. 근데 그런 얘기 하잖아. 어, 좋네. 어, 괜찮네. 다 그러잖아. 그래서 아, 괜찮을 리가 없는데 하는데 내가 이렇게 말하면 괜찮아지지. 어. 그럼 내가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 거를 보고서 음, 아, 여기가 좀 그랬구나라고 하는 그 근거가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답답해하는 근거는 막연한 거야. 막연하게 나올 게 후지게 나오고 왜 이렇게 재미없지라고 하는 그 마음이 있는 거고, 내가 볼 때는 어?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재밌겠네라는 게 나는 보이는 거지. 구멍이 보인다는 얘기고, 여러분들은 그냥 답답한 것만 보이는 거지. 어? 그러니까 욕심을 버리고, 그럼 두 번째 뭐 하냐? 욕심만 버리면 되는 게 아니지. 두 번째 단계? 음.
말이 되게 한다. 어. 이건 내가 뭐라 그래. 객관적으로, 응? 객관적으로 이 스토리를 만드는데 이게 진행이 돼야 돼. 혼자서 막, 혼자서 이만한 정보를 가지고 막 생략도 하고 여기서 이만한 걸 집어넣고 서로 좋다 그래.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관심법으로 봐야지 아 이해가 된다고. 아니야. 욕심 버리고 그게 말만 되면 돼. 근데 왜 이 두 가지를 왜 일 번, 이 번 썼냐면 여러분들이 여기서부터 안 되거든. 막연히 잘하려고 여기서부터 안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봐. <laughs> 진짜 정신자세란 말이야. 응? 정신자세. 아, 이 주제. 주제를 잘 이해하는. 요거를 좀 다르게 써볼게. 욕심 버리자. 어. 주제를 잘 이해하자. 그렇지 않아? 아, 나 주제를 이해하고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거는 기본인 거잖아. 어. 잘 짜는 거하고 잘 이해하는 거랑은 다른 얘기야. 그런데 있잖니? 여기서 당락이 결정돼, 사실은. 막연히 잘 짰어. 근데 야, 너 주제 나갔어. 와! 이런 거 많단 말이야. 선생님 어때요? 오씨, 잘 짰는데 야, 주제가 어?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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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얘기예요. 주제를 잘 알아야 되는데 잘 짜고자 하는 욕심만 있으니까 나가리가 된단 말이야. 어? 응. 당연한 얘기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아, 욕심을 버려라 이런 얘기가 아니야. 주제를 잘 이해한 다음에 아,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라는 거. 그게 첫 번째겠지. 자, 그 두 번째. 이제 아, 이해했어. 근데 뭐야? 말이 되게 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지. 객관적인 거 이거. 객관적으로. 이거는 뭐냐면 나를 나와 그리고 출제자 어? 다 이해시킨다는 거야. 어, 당신 이런 주제를 냈군요. 나는 이걸 이렇게 해석해서 내 생각을 이렇게 당신에게 알려드립니다. 라고 하는 거야. 이게 스토리를 위한 정신자세. 이게, 이게 두 개가 최고로 중요한 거야. 이게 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안 돼. 어, 될 수가 없어. 어. 이거 외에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올 게 있어. 어. 시각화에 노력한다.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로 연출을 잘한다. 연출을 잘한다. 응.
이러면 끝나는 거야. 이게, 이게 전부란 말이야. 주제 이해해서 객관적으로 표현하고 시각화 시켰어. 어, 이걸 이렇게 만들었어. 오, 그래, 이해됐어. 이러면은 팔십 점. 다 된 거지. 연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 그다음 빨간색으로 네 번째. 어. 여기서 이제 시각화한 다음에 이제 메시지가 들어가면은 아주 좋지. 근데 <laughs> 이걸 한꺼번에 다 하려고 그런단 말이야. 어? 내가 왜 이걸 왜 마지막에 썼냐면 이러한 단계가 있는 거야. 이러한 단계로. 어. 그러니까 여기서 잘 짜고 여기서 잘 짜는데, 자, 주제를 잘 이해했어. 말이 됐어. 시각화에 노력한다. 근데 대체로 여기까지는 어떻게 어떻게 갈 수 있거든? 근데 여기서 문제돼. 시각화되는 데서. 시각화에서 무슨 소리냐면, 음, 평이한 연출은 배제. 어? 그냥 피한다고 하자. 연출은, 연출을, 음, 피한다. 응. 연출이 평이해버리면, 즉, 너무 욕심 안 부리고 너무 말만 대다 보면 연출할 거리가 없어. 연출할 거리가, 재밌는 연출할 거리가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힘들어한단 말이야. 어. 그럼 뭐냐? 요거를 잘 이해해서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게, 이게 뭐 쉽게 놓고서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 어. 근데 이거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아, 내가 어떤 걸 할까? 근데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소재 내가 나쁘다 그래 좋다 그래. 다 좋아. 단지 여러분들이 이거를 단계별로 못하고 그거를 아직 그 뭐랄까 도미노인데 이렇게 쭈루룩 갈 건데 자꾸 이빨이 빠지는 거야 중간에. 어, 요거 다음에 요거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뭘 쑥 빼버린단 말이야. 그리고 이게 얼만큼 비중이 있는지 잘 모른단 말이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야. 어, 요거만 알면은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물론 어, 여기 이제 이제 요, 요 사이에 이제 내가 껴있지. 여기 여기 이렇게. 여기도 이제 여기 오피디가 항상 껴있지 이렇게. 어? 여기 오피디가 이렇게 껴서 하는데 이거를 머릿속에 꽉 가지고 있어야 돼. 아, 나 안 돼. 그러지 말고, 아니, 아, 이거밖에 안 되네. 스토리를 짤 때 너무 고민을 하지 말란 말이야. 왜? 아, 있잖아. 어떤 애가 칠십 점을 맞아. 얘는 칠십 점짜리 문제밖에 못 푼단 말이야. 어? 그럼 칠십 점짜리를 자꾸 자꾸 풀어서 자꾸 자꾸 익숙해져서 그 다음에 단계 뭐야? 칠십오 점을 가야 돼. 근데 그 다음에 또 팔십 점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이씨, 자꾸 여기를 그냥 확 가고 싶어 한단 말이야. 왜? 어? 아, 구십 점 보니까 별거 아닌 것 같거든.
어, 알고 나면 별거 아니야, 뭐든지. 근데 아이씨 하다가 이렇게 여기서 요거부터 가야 되는데 <laughs> 여기 와 가다 여기 떨어져. 와이씨 아파 죽겠네. 아니요, 아니요. 어? 그러니까 구십오 점, 여러분들은 구십오 점을 내가 최대한 데리고 갈 거야. 데리고 가는데 그러려면 여기서 자꾸 자꾸 나를 괴롭히란 말이야. 선생님 이건 어때요? 이건 어때요? 이건 어떻게 돼요? 자꾸 자꾸. 그럼 내가 나랑 자꾸 이제 얘기하면서 나랑 열 번 얘기할 때 한 번 정도 뭔가 머리에 꽂히면 돼. 야, 내가 이렇게, 야, 나는 이게 정리가 돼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은 이 글씨만 보면 이해하잖아. 어, 그래. 욕심 부리면 안 되는 것 같아. 어, 말 되게 당연한 거 아니겠어? 아니, 연출하니까 당연히 하는 거고 메시지 당연히 있지. 이걸 누가 말 못해. 근데 요 사이에 칸을 치고 뭘 사람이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하니까 머리가 아프단 말이야. 그거는 여러분들이 칠십 점이냐 육십오 점이냐 거기에 따라서 다 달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칠십 점은 못하는 게 아니고 칠십 점은 칠십오 점을 가기 위한 전 단계. 칠십오 점은 팔십 점을 가기 위한 전 단계라고 생각하면 되지. 자존심은 개나 줘버려. 한 장, 두 장 잘 되는 건 아무 의미 없어요. 시험장까지 갈 때까지 여기서 야 이거 못 가겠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열 장, 여기서 열 장, 여기서 여기까지 열 장, 여기서 열 장 아니 여기는 오십 장. 아, 너무 많나? 오십 장. 어, 오십 장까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한 삼십 장이면 될 것 같은데? 어. 갑자기 생각나네. 열 장. 열 장 그려 한 달에 몇 장 그려야 되지? 일주일에 두 장? 두 장 반 그려야 되는데? 일주일에 두 장 반? 올. 장난 아니잖아. 어떻게, 어우, 열심히 해야 되겠네. 어, 열심히 하면 돼, 그냥. 열심히 하면 되고, 망치는 게 정상. 응? 어, 망치는 게 정상이고, 시험장 가서만 안 망치면 돼. 알겠어요? 질문. 응, 쉬워. 그지? 어, 이걸 놓치지 말란 말이야. 질문 없죠? 네, 가세요. 또 하세요, 계속. 음. 이 얘기를 하려고. 또 봐, 바로 끝나니까 또, 또 절망하고 있어. 어?